안녕하세요. 셀퍼럴 다람쥐입니다. 같은 시간, 같은 포지션, 같은 시장. 그런데 한쪽은 수익을 내고 다른 한쪽은 손실을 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한쪽은 수수료를 알고 다른 한쪽은 모릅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더는 진입 타점, 청산 타이밍, 포지션 크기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실력을 갉아먹는 건 차트가 아니라 매번 거래 때마다 새어나가는 수수료입니다. 매수 한 번, 매도 한 번, 두 번 클릭이면 수익의 절반이 사라집니다. 이걸 계산해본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수수료를 아는 사람은 거래를 다르게 봅니다. 그들은 타점보다 구조를 먼저 생각하죠. 수수료를 단순한 비용이 아니라 반드시 되돌려 받아야 할 자산의 일부로 봅니다. 반면 모르는 사람은 시장만 보다가 결국 거래소의 구조 속에서 녹아버립니다. 결국 시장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같은 거래를 해도 누구는 구조를 알고 누구는 모르니까요. 이제 선택은 하나입니다. 계속 내면서 거래할 것인가, 아니면 구조를 이해하고 돌려받을 것인가. 수수료를 아는 자가 시장을 통제합니다. 셀퍼럴 연동을 위해서 먼저 지금 채널 더보기에 있는 테더포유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테더포유는 가장 안전하고 편리한 트레이더 중심 수수료 환급 플랫폼입니다. 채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빈칸 설명란을 참고하여 회원가입을 완료해주세요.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꼭 입력해주세요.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입력하셔야 셀퍼럴 연동을 통한 수수료 환급이 가능합니다. 테더포유에 가입을 하셨다면 지원거래소 메뉴에서 테더포유와 공식 협업을 맺은 거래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얼마나 payback을 받고 수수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테더포유 지원 거래소 리스트에서 자신이 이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거래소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가입하실 때 꼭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가 맞는지 확인 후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payback 신청이 가능하니 주의해주세요. 테더포유 my page에서 거래소 추가를 누른 뒤 테더포유 레퍼럴 링크로 가입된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연동해주시면 됩니다. 연동해주시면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며 테더포유만 이용해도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들을 꼭 참여해서 보상도 챙겨가세요. 최근 수수료 환급 플랫폼들이 많아졌는데 다른 플랫폼보다 오래되고 환급 혜택도 많은 테더포유에서 안전하고 편리한 수수료 환급 받아보세요.